네, 안녕하세요. 탑삼성공인 홍승철 소장입니다. 네, 원주시 무실동의 소액 투자 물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엑스 원주역이 지금 현재 들어가 있는 남원주 역세권 쪽 인근에 개발호재 직접적인 영향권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면적은 백오십 평이고요. 가격은 총 사억 오천입니다. 자연 녹지면서 자연 취락지구라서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현재 일 층 단층으로 되어 있는 오래된 단독주택이 있어요. 그래서 지목은 대지면서 전세 오천에 현재 임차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본 토지의 투자성은 가장 뛰어난 것은 뭐냐면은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이쪽 일대가 제가 점선으로 표시해 놨잖아요. 이렇게 케이티엑스 지금 노선도 지나가는 여기가 밑에 뉴스테이까지 해서 약 이십오만 평 개발을 지금 한창 하고 있습니다. 원주에서는 이제 앞으로 가장 비싼 땅값을 자랑하는 동네로 탈바꿈을 하는 겁니다. 그쪽에 보시면, 자, 이게 시-, 요 앞에 보시면 여기 십구 번 제천으로 내려가는 이 메인 도로가 이렇게 지금 도로가 쭉 이어져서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게 가장 큰 메인 도로인데요. 이 옆에는 지금 이마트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자, 여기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여기를 이렇게 지금 도로가 이렇게 뚫려 있거든요. 역세권 안쪽에는 이미 도로가 뚫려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호반 아파트 지금 한창 공사 중인데, 현재 제가 시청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 도로에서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올지 사 차선 도로가 새롭게 뚫립니다. 지금 노선을 시청이 직접 가야지만 보여준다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음 주에 방문을 할 건데요. 이렇게 올지 아니면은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쭉 와가지고 이렇게 갈지, 네, 그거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본 토지에서 대략적으로 어느 방향이든 간에 백 미터 안쪽으로 새로운 사 차선 도로 계획이 지금 현재 있습니다. 이걸 신문기사로 잠깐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도 사월 십일일이에요. 송산마을이라는 곳에서부터 남원주 역세권까지 왕복 사 차선, 네, 이렇게 지금 주민 설명회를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주민 설명회를 지금 한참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도시계획과에 전화를 한번 해봤어요. 저 전화를 해보니까 설계 도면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지금 주민 설명회를 하면서 일 차적인 가노선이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부분하고는 연결이 되는 건 맞습니다. 제가 요거를 드론으로 보여드리고 그리고 위성지도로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해당 지번은 원주시 무실동 일사일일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화면에 보이듯이 이쪽 일대가 이제 원주시청이 있는 거고, 여기 원주 구도심 바글바글 하죠. 그 밑쪽으로 이제 남원주 아이씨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 두꺼운 도로가 이제 십구 번 제천으로 내려가는 메인 도로가 되는 겁니다. 이 메인 도로 오른쪽으로 원주역이 만들어지고 남원주 역세권 케이티엑스가 개통이 돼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뉴스테이까지 이런 식으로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한창 공사를 지금 하고 있죠. 바로 옆에는 또 이마트가 지금 보이네요.
해서 이렇게 대략적으로 한 이십오만 평 정도가 공사 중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안내해드리는 토지는 여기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바로 요 토지예요. 현재도 도로 조건은 좋습니다. 도로 조건은 좋은데 오히려 앞으로가 훨씬 더 기대가 됩니다. 어떻게 될 거냐면, 자, 예전에 신문기사에 지금 나와 있는 사진인데요. 제가 잠깐 언급을 좀 해드리면, 요 부분이 지금 여기 이마트가 있고 요 부분이 지금 남원주 역세권이거든요. 남원주 역세권 한창 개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당 토지가 대략적으로 한 요쯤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 해당 토지가 요쯤에 있고요. 지금 현재 요쪽으로 이렇게 지금 도로가 뚫려 있는데 이 도로랑 지금 이렇게 노란 도로 있잖아요. 이 노란 도로가 예전에는 이쪽으로 이렇게 끝나는 거였지만 지금 제가 공무원분하고 통화를 했고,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노선을 확인할 텐데 지금 끝나는 지점이 여기로 지금 바뀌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갈지 아니면 저희 토지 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갈지, 하여튼 인근 쪽으로 새로운 사 차선 도로가 이렇게 신설이 되는 거예요. 지금 해당 토지가 여기 있잖아요. 해당 토지가 여기 있고 여기 지금 이렇게 점선으로 하얗게 표시가 좀 돼 있네요. 하얗게 표시가 돼 있는 이 도로는 현재 개통이 됐습니다. 개통이 돼 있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와서 뭐 이런 식으로 갈지 아니면 이렇게 와서 이 길로 갈지, 이렇게 와서 이 뒤쪽으로 이렇게 갈지, 제 생각에는 이 뒤쪽으로 갈 것 같아요. 뒤쪽으로. 그래 봐야 본 토지에서 다 백 미터 이내에 새로운 사 차선 도로가 뚫리는 겁니다. 시내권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원주 시청 쪽으로 들어가는 도로입니다. 메인 도로가 너무 혼잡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리적인 입지는 너무나 뛰어납니다. 바로 코앞에 지금 남원주 역세권이 분포를 하고 있는 거고요. 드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해당 물건은 자, 여기 지금 이런 식으로 경량 철골로 지어져 있는 요 건물이 있는 토지가 되겠고요. 자, 이쪽 일대가 지금 남원주 역세권입니다. 남원주 역세권이에요. 남원주 역세권이고 보시면은 자, 이쪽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도로가 현재 만들어져 있고, 지금 현재 드론 촬영한 모습 보시면 여기 도로가 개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 토지 쪽으로 이게 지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올 수도 있고, 여기서 와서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요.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거고요. 그 해당 토지에서 한 백 미터 거리에는 사 차선 도로가 새롭게 만들어집니다. 드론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 파란색 지붕이 있는 거고요. 남원주 역세권은 지금 한창 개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드론 영상은 한 삼 년 전, 한 사 년 전 드론 영상이 됩니다. 지금 현재 이 부분에는 호반 아파트가 올라가고 있어요. 공사 중에 있습니다. 여기 옆, 바로 옆에 이마트가 있는 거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지금 해당 매물을 제가 안내해 드리는 것은 지금 현재 자, 여기 자, 요겁니다. 파란색 지붕이 있는 요 매물입니다. 요 매물이에요. 그래서 저쪽 뒤편에서 이렇게 지금 도로가 올 수도 있습니다. 뒤편에서 도로가 이렇게 올 수도 있어요. 아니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쪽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고요. 현재 요 매물입니다. 일 층 단층짜리 오래된 단독주택 건물이 지금 지어져 있는 부분이고요. 자연 취락지구라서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요거예요. 현재 전세 주고 있습니다. 네, 현재 이 모습이 제가 작년 팔월달 여름에 찍은 남원주 역세권의 모습이에요. 지금 공사를 한창 많이 했습니다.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여기 지금 호반 아파트가 이렇게 공사 중에 있잖아요. 그리고 요 도로가 지금 개통이 됐어요. 뚫렸거든요. 요 도로가 지금 뚫렸는데 지금 제가 안내드리는 게 여기 충정교회 바로 인근에 있는, 네, 대략 한 요 건물인 것 같네요. 한 요쯤에 있는 겁니다. 요쯤에. 그래서 요 도로랑 요렇게 도로 계획이 뒤쪽으로 가든 이쪽으로 가든 도로 계획이 잡혀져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면적 백오십 평이고요. 총 가격은 사억 오천입니다. 자연 녹지면서 현재 전세를 주고 있습니다. 오천만 원 전세를 주고 있고요. 단독주택 일 층 건물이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티엑스 원주역에서 새로운 사 차선 도시계획 도로가 인접해져 있는 그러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관심 있는 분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